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신년벽두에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 위에 오늘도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그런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역대상 6장은 레위의 후손들, 레위 지파의 자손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하는 이 말씀이 계속 반복됩니다. 레위는 바로 야곱의 12아들 중에 몇 번째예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야곱의 12아들 중에 장자가 누구죠? 루벤입니다. 그리고 둘째가 시므온이고 셋째가 레위고 넷째가 유다입니다. 유다. 뭐 그렇게만 아셔도 되죠. 그래서 레위 지파는 셋째 아들인데 원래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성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가문을 위기에 몰아넣었기 때문에 야곱이 사실 시므온과 레위는 그렇게 축복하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저주 같은 축복을 합니다. 예언이죠. 그런데 이 레위는 그 저주에서 풀려나죠. 저주에서 풀려나고 오히려 하나님의 복된 지파가 되어서 정말 이스라엘의 영적 사명을 맡은 그런 아름다운 지파로 쓰임받죠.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가지 사건이 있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으려고 했을 때 산 아래에서는 40일 동안 모세가 안 내려오니까 이 아론과 백성들이 불안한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이 아론에게 뭔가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 아론이 방법이 없어요. 잠깐 맞아 죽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너희를 금 쪽지, 금 가락지, 금 반지 다 빼오라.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녹여서 금 송아지를 만들어놨어요. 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게 하나님이다 하면서 거기다가 절하고 춤추고 노래했어요. 그리고 음란한 일을 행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십계명판 들고 내려오니까 이 가관이에요. 모세가 십계명판을 던져버려요. 사실 그전에는 그걸 몰랐는데 십계명판에 제일 기명이 뭐예요? 하나님 외에는 너희 신을 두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을 어떤 형상으로도 만들지 말라는. 근데 그들 하나님이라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형상을 만들고 거기 절하고 춤추며 노래하고. 모세가 돌을 십계명판을 깨뜨려서 다시 두 번째 다시 올라가서 십계명판을 두 번째 또 받은 거 아세요, 여러분? 이제 그런 사건 이후에 하나님이 진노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너희 중에 이 음행한 자들을 제거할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레위 지파의 젊은이들이 칼을 들고 나섰어. 그래서 그들 가운데 백성의 음란한 자들, 그 아론과 함께 아론을 협박해서 금송아지 만든 자들 3,000명을 다 죽여요. 다 죽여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때서야 화를 푸셨어. 그래서 그때부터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축복된 지파로 인정하셨다는 거죠. 이제 그게 첫 번째 사건이고, 두 번째 사건은 광야 행진하다가 시딤이라는 곳에 모압 지역에 머물렀는데 거기서 오랜 행진에 지친 남성들이 그 모압 여인들, 미디안 여인들이 그냥 음란한 모습으로 와서 유혹을 하니까 거기 다 넘어갔어. 자기 부인이 있는데도 가서 미디안 여인들과 음란한 일을 행했. 이제 그걸 보고 하나님이 더 진노하셨어. 그래가지고 23,000명을 염병으로, 요즘으로 말하면 이 전염병, 돌림병으로 죽어가는 거예요. 그때 엘르아살의 아들, 다시 말하면 아론의 손자인 비느하스가 칼을 들고 나가서 음란한 일을 하나님의 회막에서 하고 있는 그 두 남녀를 죽여요. 하나는 유대인이고 하나는 미디안 여인이야. 그래서 그들을 다 죽여. 그랬더니 하나님의 진노가 풀어졌어. 그리고 염병이 멈췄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레위 자손들과 평화의 언약을 맺는데 그 평화의 언약이 뭐냐? 너희 가족 가운데 계속 제사장들이 날 것이다. 너희는 제사장의 언약을 받고 제사장의 가문이 될 것이다. 그때부터 이 레위 지파의 후손들이 대제사장, 그리고 제사장, 그리고 성소 관리하는 일들, 그리고 이 성막을 옮기는 일들, 특별히 고핫 자손들 가운데, 그리고 찬양하는 일을 맡게 됐어요. 그 찬양하는 건 뭐예요? 회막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여호와의 성전의 성가대 같은 그런 거예요. 이제 그런 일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 당시에 성가대는 그것이 하나의 직무, 직업이었어요. 우리는 그냥 다른 일 하다가 주일날 와서 이렇게 성가 연습 막 해가지고, 요즘은 또 성가 연습도 못해요. 예배만 드려야지 성가대 모이면 큰일 나요. 성가대가 없어요, 이제는. 성가대. 그래서 이제 누군가 독창을 하고 이렇게 하고 중창을 하지, 성가대 옛날처럼 뭐 40, 50명, 100명씩, 200명 이런 건 없어요. 지금 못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하나님이 좀 섭섭해 하실까? 성가대가 못하니까. 그러나 이제 우리가 찬양하니까 대신 성가대가 돼서 그러니까, 그렇죠? 이제 그것을 직업적으로 하던 사람들이 레위 지파예요. 그래서 그들은 어찌 보면 그 당시에 삯을 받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직업적인 성가대고 찬양되었다. 이제 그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언제부터 그럼 이런 성가대가 있었느냐? 31절 말씀. 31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31절 시작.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자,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그들은 찬송하는 직분이야. 그들은 찬양하는 것이 그들의 삶이야. 그들의 직업이야. 더 쉽게 말하면 은사고. 근데 어떨 때냐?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사실은 기럇 여아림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놨었어요. 그러니까 그 언약궤가 이제 따지면은 엘리 제사장 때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쟁에 나갈 때 이 언약궤를 가지고 나갔다가 뺏겼잖아요. 사무엘상 6장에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 블레셋 사람들이 재앙이 임하니까 견딜 수가 없어 결국 벧세메스에 보내고 또 그것이 시간이 지나다가 또 기럇 여아림으로 옮겼는데 사울왕 때는 그걸 그냥 방치해뒀어. 사울왕은 이게 하나님 앞에 이 예배하는 게 얼마나 귀한지 조금 소홀히 했어요. 사울왕은. 그리고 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얼마나 정말 소중한, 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니까 그거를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거기 신경을 못 썼어요. 근데 다윗은 예루살렘을 수도로 도읍으로 정한 후에 제일 먼저 한 일이 기럇 여아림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는 거야. 근데 처음에 그냥 열심만 가지고 모셔오다가 사고가 터져. 사람들이 막 죽었어. 왜? 이거 막 손을 대고 막 그랬거든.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고핫 자손 중에서 레위인 중에서 선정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는 거야. 이 고핫 자손이 아니면 이거 난리가 나는 거 있지. 다 죽는 거야 이제. 그래가지고 하나님 진노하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모셔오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춤을 추다가 바지가 벗겨져가지고 그냥 그런 일도. 그러니까 미갈이 그걸 보고 또 이렇게 왕이 저기 뭐냐고 말이야 저렇게 그 비난하다가 미갈은 또 아이를 낳지 못하는 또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데, 하여튼 다윗은 어린아이처럼 좋아했어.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어린아이처럼 찬양하는 게 너무 좋아. 근데 어떤 분들은 또 그래 뒤에 앉아가지고 누가 막 찬양하느라고 막 손 들고 막 이러면 저건 좀 왜 저래 왜 저래, 교회에서 좀 경건하게 지내지. 또 어떤 주도 아니면 또 찬양하다 너무 좋아가지고 일어나서 춤을 춰 또. 원래 춤을 좋아하거든. 그러면 뒤에서 저건 미쳤네, 저거 술도 안 먹었는데 왜 저거 찬양하지? 저건 관광버스에서 하는 짓이지. 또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근데 실제 예배 드릴 때 보면 어떤 분들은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찬양하다가 일어나서 춤을 춰 그냥. 그 하나님이 그 가운데 감동을 주는 거야. 그러면 저 사람은 하나님의 저렇게 은혜 가운데 얼마나 좋을까. 그 창피한 것도 몰라. 너무 좋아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일에 하나님이 그런 영감을 주는 거예요. 근데 뒤에서 앉아가지고 꼭 그것을 또 비난하는 분들 그룹이 꼭 있어. 그래가지고 식당에 모여가지고 다 누가 오늘도 말이야 춤추고 난리쳤어. 그거 왜 그러는지 몰라. 노래방 가서 하는 일을 왜 교회 와서 하지? 이러는 거야. 이건 영적인 일을 몰라서 그런 거야. 그게. 그 원래 춤추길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너무 마음이 뜨거워서. 예전에 사울도 다윗을 잡으러 갔다가 어디에요? 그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니까 그냥 옷을 벗고 그냥 춤추다가 그냥 누워버리죠. 그런 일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뭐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니지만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너무나 소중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제일 먼저 한 일은 그 언약궤를 모셔온 일이에요. 그 언약궤를 회막 가운데 모셔놓고 나니까 이 언약궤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백성 중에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이 성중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좋아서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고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계속해야 돼. 왜? 밤과 낮으로 계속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거든. 우리는 교회 와서만 찬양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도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 그러니까 그 일만을 전념으로 하는 사람들을 레위인 중에서 뽑은 거예요. 그래서 성전 찬양대. 그들은 조를 짜가지고 시간을 정해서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찬양은 하루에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늘 우리 삶 속에 있어요. 그래서 쌀을 씻으면서도 내 주를 가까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복의 근원 강림하사. 어머니는 그렇게 찬송하는 게 좋아. 그래 나는 찬송하는 게 좋다야. 빨래하면서도 찬송하는 게 좋아. 더 힘도 안 들고 더 좋아. 박자도 맞고. 그렇게 일하면 즐거운 거야 하루가. 그냥 그 입에서 찬양이 나니까 뭐 누구 욕할 기회도 없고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그런 것을 직업적으로 하는 직무를 다윗이 정해놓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늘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회막 성가대의 일을 맡았는데, 근데 그것을 이제 계열대로 직무대로 하죠. 32절 말씀. 32절 말씀하면 32절입니다. 시작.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따라 행하였더라. 예전 성경에는 그 반차대로 직무를 행하여. 근데 여기 계열대로. 이것은 조직을 만든 거야. 그래서 한꺼번에 다 할 수 없으니까 돌아가면서 잠자는 시간에도 다른 사람이 또 찬양하고 이렇게 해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는데 회막 앞에, 회막이라는 건 예전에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그 예전에 이제 회막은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는 그 텐트를 짓고 거기서 회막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야. 그 회막 앞에서 바로 이렇게 성가대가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조직적으로 행하였다. 이것이 다윗이 제일 먼저 한 일이에요. 근데 그것을 할 때도 그냥 막 하는 게 아니에요. 거기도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성가대에 지휘자가 있다는 거 아세요? 자, 우리 33절 말씀, 역대상 6장 33절 말씀, 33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핫의 자손 중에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근데 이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하는 말씀인데 이것을 이제 원어로 살펴보면 그냥 단지 그 성가대처럼 찬양하는 게 아니라 성가대 중에서도 찬양의 지휘자, 찬양을 인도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헤만이라는 사람은 성가대의 지휘자와 같은 사람이에요.
이제 헤만을 특별히 하나님은 이렇게 지휘자로 세워주신 거야. 그래서 그런 지도자로서 성가대를 훈련하고 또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앞장서서 지휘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다윗은 세 명의 찬양 지휘자를 세워놨어요. 이제 그 사람들 우리가 읽었지만 헤만과 아삽과 에단이에요. 근데 이게 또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찬양할 때 위치가 달라. 제일 중앙에는 헤만 지휘를 해. 그리고 헤만의 오른쪽에서는 아삽이라는 사람이 또 찬양. 그러니까 시편에 보면은 아삽의 시라는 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실제 능력이 있어서 시편을 찬송가를 만들고 제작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시편에 아삽의 이름이 많이 나와요. 아삽의 시, 아삽의 시. 아삽의 시. 뭐 또 그건 다윗이 지은 시도 있지만 아삽의 시야. 이게 굉장한 실력자죠. 그 아삽은 헤만의 우측에서 또 성가대를 지휘하는 거예요. 또 그런가 하면 에단은 헤만의 왼쪽에서. 그러니까 이게 아무데나 쓰는 게 아니에요. 다 자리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조직적으로 성가대를 운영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좀 더 한번 읽어볼까요? 39절로 읽어볼까요? 39절. 39절 같이 읽죠. 시작. 헤만의 형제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갸의 아들이요. 아멘. 거기까지. 자, 39절 헤만의 형제 아삽은 헤만의 어디에서 직무를 행하였다고요? 오른쪽에서. 그러니까 헤만이 중앙에서, 중앙지휘자니까. 그러니까 오른쪽에는 바로 이 아삽이 오른쪽에 서서 또 성가대를 지휘해. 그리고 또 그 왼쪽에는 누가? 에단이 하는 거예요. 44절로, 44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들의 형제 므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아멘. 그 직무라는 건 찬양하는 직무야. 여기서는 다. 이 본문은 다 찬양 성가대만 31절부터 이렇게 48절까지는 성가대 명단이 나오고 성가대 지휘자 그리고 그들의 위치가 소개되는 거예요. 참 놀랍죠? 예. 그리고 이 성가대원들의 명단이 나오는데 이거를 처음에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나오고 그 다음엔 상향식, 하향식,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참 놀라워요. 그만큼 중요하게 성가대를 인정하고 취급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 상향식, 하향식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이영무 목사의 아들은 이정주 집사고 이정주 집사의 아들은 바로 손자 도겸이고 이렇게 위에서부터 내려가고서 이제 족보를 쓰고 또 보면 반대로 도겸의 아버지는 이정주고 이정주의 아버지는 이영무 목사 이런 식으로 다 거꾸로 이게 두 가지로 그만큼 성가대를 중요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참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아름다운 직분을 행한 자들. 그리고 이제 49절부터 53절까지는 아론의 자손들 중에서 대제사장들의 명단. 그래서 그 아론의 자손들이 하는 일은 49절에 주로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향하는 일, 이거 제사장들이 하는 거죠. 지성소의 모든 일을 다 감당하는 이런 일들을 제사장들이 행했는데 50절부터 53절까지는 그 대제사장의 계열들을 쭉 소개합니다. 그래서 아론의 아들들 가운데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이 되고, 그 다음에 비느하스가 대제사장이, 그 다음에 아비수아 쭉 나가요. 그래서 53절에 누구까지? 사독 아히마아스까지 나가요. 53절 한번 읽어볼까요? 53절 같이 읽죠. 53절 시작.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아스이더라. 이게 다 실제 나오는 대제사장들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다윗 시대에는 대제사장이 누가 있느냐? 사독과 아비아달 두 사람이 있다는 거 아세요? 아비아달. 그래서 보면은 다윗이 어떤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라 그래. 그래서 에봇에는 우림과 둠밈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면 좋으냐 하나님께 물어보자. 이 아비아달이 에봇을 가져와요. 그러니까 사독과 아비아달 둘이 바로 다윗을 보좌했던 대제사장들이에요. 근데 이제 이 역사 속에 사독만 남고 이 아비아달 계열은 이제 없어져요. 왜 그러냐? 다윗이 죽고 나서 솔로몬이 왕이 되잖아요. 근데 그 이제 아들 중에 누구죠? 솔로몬에 대항해서 그 왕이 되고자 했던 이제 솔로몬의 형이 있어요. 여디디안가? 이름이 갑자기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적었는데, 근데 아비아달은 그를 지지해요. 그 솔로몬과 대립되는 또 한 왕자를 왕으로 옹립하려고 그래. 근데 그 하나님 뜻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솔로몬이 이제 아비아달은 집으로 보내요. 그리고 아비아달에서는 대제사장이 나지 못해요. 그때부터는. 그리고 이제 사독의 후손들만 계속 왕으로 일하도록 그렇게 솔로몬이 명령을 하죠. 그래서 사독의 아들은 아히마아스인데 이 아히마아스는 누구냐 하면은 압살롬의 난 때 다윗이 성 밖에, 예루살렘 성 밖에 이제 피난 갔을 때 주로 성 안과 성 밖에 연락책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 이 아히마아스예요. 아히마아스. 그리고 그가 사독을 이어서 대제사장이 되는 그런 그 계보를 쭉 소개하고, 그리고 54절부터 마지막 81절까지는 이제 레위 사람의 정착지, 레위인들이 어디 있었느냐? 근데 각 지파에서 레위인들을 위한 땅과 기업을 내줬어요.
그래서 그 목초지에서 양을 치고 거기 거주했어요. 그러니까 전국 각지에 레위인들은 한 곳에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다 흩어져 살았어요. 흩어져 살았어요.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그래서 흩어져 가지고 그들이 율법을 가르치기도 하고 또 백성을 지도하고 신앙적으로 그들이 1년에 세 번의 중요한 절기에는 남자들이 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배하지만 그 외에는 바로 레위인들의 지도를 받아가지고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런 일들을 하도록 했어요. 또 그 당시에 레위인들은, 이 제사장들은 하나의 어떤 일도 했어요. 의사의 역할을 했어요. 의사. 예수님께서 뭐예요? 그 나병 환자들을 고치고 나서 누구에게? 제사장에 가서 내 몸을 보이라. 그래서 모든 정결예법, 건강의 문제 이런 거, 심지어는 안보의 문제까지도. 중앙에는 군대가 있지만 지방에는 군대가 없어요. 그러니까 레위인들이 그 지역의 안보까지도 책임지고, 그리고 그들을 신앙으로 지도했던 인물들이 레위인들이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들은 뭐예요? 또 그곳은 중앙성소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저 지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지도했던 일들이 바로 레위 지파였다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레위 지파는 흩어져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인도한 그런 흩어진 성가대와 같은 지파가 바로 레위 지파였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건 너무나 중요해요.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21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뭐하게 하려 함이라? 찬송하게 하려. 이 백성은 지은 목적은 오직 나를 찬송하게 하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에요. 하나님은 찬양받기 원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들. 다 성가대가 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 찬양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 다 찬송이고 찬양이라는 겁니다. 시편 22편 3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하나님은 찬송 중에 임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할 때 그곳에 주님이 임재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찬송으로 시작한다는 거 아세요? 높고 위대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주님을 말로도 높여드리는 거예요. 찬송이란 꼭 악보가 있어야 찬송하는 게 아니에요. 위대하고 놀랍고 크신 하나님, 우리의 구원주이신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이 모든 게 다 찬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찬양할 때 주님이 거기에 임하시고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입술로도 늘 주님을 높여드리고 우리의 삶으로도 높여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한 해도 정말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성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니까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 레위 지파의 후손들인 사람들은 오늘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왕 같은 제사장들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에겐 이 정말 그런 복된 은혜를 하나님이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가장 중요한 본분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이게 성도의 특권이고 성도의 기쁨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삶에서 주님을 높여드리는 아름다운 찬양하는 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